25번도 별표죠. limit x가 어디로 가?
마이너스.
마이너스 1이야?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갈 때. X 더하기 1분의, 자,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 0이지? 그럼 여기도 무조건 0이 돼야 돼. 마이너스 1 대입. 알았니? 야, 0분의 0이 돼야 된다고. 그래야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. 그럼 루트 x 더하기 a 빼기 b가 얼마다? 2분의 1. 분모에 대입했더니 0이야. 그럼 여기도 루트 마이너스 1 더하기 a 빼기 b가 뭐가 돼야 된다? 0이 돼야 된다 이거지. 그지? 저번 시간에 뭐랬어? B 대신에 쓴 거야. B는 얘가 넘어가. 그럼 b는 뭐가 되겠어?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 있는 b 자리에다가 요 놈을 갖다 써주자. 마이너스 1 플러스 a b 자리에, 알았지? 요걸 계산한 값이 얼마라고? 2분의 1이다. 이런, 루트가 있네? 그지? 뭐 해야 돼? 유리화 해야 되겠지. 그지? 그러면 x 플러스 1한테는 루트 x 더하기 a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1 더하기 a를 써주고, 그지? 요놈 제곱한 값이 x 더하기 a에서 요놈 제곱한 값 요렇게 빼주면 되겠지, 여기는, 그지? 가로 풀을 거야. 그럼 뭐가 돼? X 더하기 a 더하기 1 빼기 a가 돼서 x 더하기 1이 오겠네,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1 대입해서 분모가 0이 되는 0인자가 이게 사라진다 이거지. 그 다음에 이제 0 대입하면 돼. 아니, 마이너스 1이구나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돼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두 개가 있네, 그지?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두 개가 있는 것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, 그지? 근데 그게 얼마가 돼야 돼? 2분의 1이 돼야 된다, 이런 뜻이야. 자, 그럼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줄 거야. 이렇게 곱해주면 2 루트 마이너스 1 더하기 a인데 그 값이 2야. 그래서 양변에 2로 나눠줘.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. A가 얼마다? 2다. A가 2면은 아까 b가 뭐였어? 루트 마이너스 1 플러스 a였단 말이야. 그지? B는 a가 2니까 2 집어넣으면 1이네. 그지? A는 2, B는 1. 이렇게 답 적어놓으세요. 별표 하나 더 치세요.